너무 찌꺼만 거 아니에요?
근데 좀 콘치를 많이 먹게 되진 않더라.
깔끔해. 응.
아, 싫어.
이렇게 거꾸로 하라고 또.
응. 근데 한 번 들으니까 그냥은 못 하겠어.
그렇지만 다음에는 안 할 것 같아. 여기서. 근데 저번에 우리 집에 왔을 때도 엄청 걔가 막
82편.
성아가 약간 이렇게 또 이렇게 막 부끄러워서 막.
이거 갖고 가.
어, 얘는 안 그랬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때 막 오히려 내가 늦게 갔는데 집에 얘네보다 내가 집에 늦게 들어가서 되게 반갑게 막.
좋아? 시유라 좋아?
어, 점점.
수빈이도 좋아?
보는 게 그런 거지.
인형 많이 얻어서 좋아?
보는 게
그렇군.
언니가 그러니까 자기도 그래야 되는 줄 알아.
응. 근데 또 서미한테는 안 그러더라. 또 그날은 또 서미가 먼저 그러고.
엄마, 나 이거 두 개 팔 거야.
누나네 간식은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어, 시윤아. 그럼 우리 이거 가져가서 키리마켓 할 때 팔까?
그래, 그러니까 좀 그렇게 해서 갖고 가줄래?
야, 간식을 갖다 준다고?
아니, 이거는.
음.
어, 오키?
응.
다 가져가?
응.
어, 다 가져가.
언제 한대?
모르지, 언젠가 하겠지.
이거 뭐 떡을 넣어놨어, 여기다가?
엄마가
어, 참.
휴지.
또, 어, 아침에 빚었대.
밀가루 없는 휴지.
아침에 빚었다고?
이거를?
어, 그럼 아침에 찐이 보고 그랬더니 찐이가 아빠도 안 나는데 먹었더라면서 그러더라.
음, 아, 그 얘기.
이거 밤 아니야? 이거 안 먹어.
떡은 놓고 먹든가.
안 먹어.
내가 하려고.
배불러. 아무 생각 없어.
엄마, 그러면 나는 이렇게 네 개 가지고 다른 건 다 팔까?
올게 이것도 이만큼 갖고 갈래?
와, 수빈 떡 줄까?
남은 거 이것들은 다 팔까?
다 먹어 갈 거야?
응.
이렇게 여기다 다 먹어 갈 거야?
팔어, 팔어.
아, 너 인형 골랐어?
응.
여기 저번에 추적자도 갖고 와가지고.
인형 반시요. 골랐어?
여보세요? 예, 코디인데요. 설치 일자가
나 저쪽 위에 있고.
22일, 23일, 24일 괜찮은 날 있으세요? 아니요. 일단 정수기하고 연수기이고요. 제가 요거 이제 지정한 다음에 매트리스도 요 한 날로 되는지 들어가서 또 봐야 돼요. 기사님이 서로 다르셔. 네.
재밌어?
23, 24. 1시부터 5시 사이.
뭐 떡 줘? 뭐래?
예, 예.
뭐? 말을 해.
하트.
서야 그거 재밌어? 어? 응? 재밌어?
대답 좀.
말하기 싫어? <laughs> 말하기 싫은 거야?
요 시간 중에 이제 1시부터 3시가 마음에 드시면 요 시간, 아니면 3시부터 5시가 마음에 드시면, 네.
어? 아, 말하기 싫구나. 아, 재밌겠다. 응?
기사님이 당일날 아침에 전화를 드리실 거예요. 요 몇 시에, 요 시간에 언제 괜찮으세요? 이러고 그러면 자세한 시간은 기사님한테 1시에 집에 있으니까 그때 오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뭐야? 응?
무지개.
네.
무지개 만든 거야? 와, 잘 만들었다.
네. 아, 네네.
보라색 무지개?
아, 저한테 따로 문자 보내주신 거예요?
네. 근데 아기 무지개요.
어, 아기 무지개야? 와, 그렇구나.
아, 맞다. 네, 그러면 사모님이 전화 안 받으시면 사장님한테 그냥 자동으로 전화가
야, 와, 무지개가 걸어 다니는 거야?
예.
응?
무지개 살아 있는 거야, 저 걸려 있는 거야.
음, 어, 살아있어서 걸어가는 거야? 와, 넘어진 거야, 무지개가? 응? 와, 오,
그러면은 3시에서 5시 사이로 오전 해놓을까요?
음, 이 무지개구나.
그러면 건강검진 다음날 오실 거니까.
음,
네, 그렇게 해놓고.
계속 이 정도면 괜찮죠? 응.
야, 무지개였어, 그게. 음,
매트리스 프레임은 가장 빠른 날이 23일
이거 모양 무지개 같잖아요.
아, 그렇구나. 진짜 무지개 같네.
쓰세요. 23일, 네네.
음,
아, 네. 네, 그때 그러면 그 자리에다가 놓으실 거니까 매트리스만 그 밖에다가 내달라고 저한테 전화하시면 가서 탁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음.
매트리스는 23일이세요.
너 손 찔렀는데 그거 왜 만져?
네네.
응?
22일. 네. 네, 고정, 네.
저기 넣어놨는데.
해요, 인형이야. 아니.